안녕하세요. 리뷰어 제이와이케이입니다. 오늘은 정말 따끈따끈한 신제품입니다. 네, 리뷰한 제품은요, 삼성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입니다. 갤럭시 무선 이어폰 시리즈는요, 이천십구 년 갤럭시 버즈라는 제품부터 시작이 되죠. 제가 집에서 간단하게 누워서 영상을 보거나 할 때도 아직 현역으로 사용한 제품이 바로 요 갤럭시 버즈 플러스인데요. 요게 이천이십 년도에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오픈형 제품인 뭐 갤럭시 버즈 라이브라든지 뭐 지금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요 갤럭시 버즈 투 프로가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아시겠지만 이제 clamshell 케이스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earbud 모양이 이렇게 이제 동그란 모양으로 네, 제작이 되었었죠. 하지만 이제, 어, 갤럭시 버즈 쓰리 그리고 버즈 쓰리 프로에서는요, 완전히 다른 형태의 이어폰 케이스와 네, earbud 모양으로 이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미리 들어보니까 진짜 어마어마하게 음질이 향상이 되었어요. 아니, 이 가격에 이 정도 소리라니 라고 말할 정도로 와, 갤럭시 버즈 개발진 진짜 미친네 라고 얘기할 수준입니다. 네, 음질 부분이 궁금하시는 분들은요, 뒤에 나오는 음질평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제품을 살펴볼까요? 자, 기존의 버즈 투 프로의 박스는요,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이번에는 이렇게 이제 직사각형으로 이제 바뀌었어요. 네, 내부를 이제 열어보면요, 귀에 꽂는 방법과 페어링 버튼에 대한 초간단 설명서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부에 박스 케이스가 하나 있는데요. 이제 요거를 열어보면요, 이렇게 예, 유에스비 C to C 케이블이 하나가 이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ear tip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earbud에 끼워져 있는 거 포함해서 ear tip은 에스엠엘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구성이 아주 심플합니다. 본체의 디자인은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전작 버즈 프로, 버즈 투 프로로 이어지던 clamshell 케이스 모양이 이제 요런 케이스 모양으로 이제 바뀌게 됐어요. 크기는요, 가로는 오십팔 점 구, 세로 사십팔 점 칠, 두께 이십사 점 삼 밀리미터이고요. 충전 케이스 무게는 사십육 점 오 그램입니다. 디자인적으로 특이한 거는요, 케이스 뚜껑이 이제 투명으로 제작되었는데요. 저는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이제 예뻐 보입니다. 요즘에 스마트폰 내부 그리고 이어폰 내부도 투명하게 나온 제품들도 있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투명으로 만든 디자인들이 상당히 괜찮아 보였어요. 그리고 이제 버즈 쓰리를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세울 수도 있고요. 네, 물론 충전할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네, 거꾸로도 네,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투명 상단 부분에는 이제 보일랑 말랑하게 이제 삼성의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제 제가 받은 색상은 이제 실버 색상으로 하단 부분에는 그레이 톤의 금속 느낌이 나는 재질로 이제 만들어졌고요. 네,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요. 이 색상 말고 화이트 색상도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케이스 정면에는요, 엘이디 배터리 상태 표시등이 이제 하나가 있고요. 케이스 하단에는 이제 페어링을 빠르게 할 수 있도록 이제 페어링 버튼, 그리고 유에스비 C 타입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요 이제 버튼을 이제 삼 초간 이제 누르시면 연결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리뷰하는 이제 버즈 쓰리 프로 모델은요, 네, 커널형으로 만들어졌고요. 이렇게 제품 뚜껑을 이렇게 열어보면요, 어, 이렇게 이제 전작과 비교해서 가장 큰 변화는 이제 동그란 이제 earbud 모양에서 이렇게 이제 길쭉한 이제 디자인으로 네, 바뀌게 됐어요. earbud의 크기는 가로 십팔 점 일, 세로 십구 점 팔, 두께 삼십삼 점 이 밀리미터고요. 무게는 오 점 사 그램입니다. 아마 갤럭시 버즈 시리즈에서는요, 처음으로 이런 모양으로 바꾸게 된 것 같은데요. 기둥이 있는 이런 이제 스템형 디자인은 어, 제품의 머리와 이제 블레이드의 어떤 구분으로 무게감에 이제 밸런싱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좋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착용을 해보면요, 이제 입과의 이제 거리가 이제 가까워지기 때문에 이제 통화 품질이 이제 올라갈 수가 있게 되는 그런 이제 모양이죠. 저처럼 이제 얼굴이 큰 사람들은요, 어, earbud 모양이 좀 동그란 모양이면 조그만 시끄러운 곳에 가게 되면 이렇게 좀 귀를 가리고 막, 아, 통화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불편함이 있는데요. 이제 이런 모양으로 제작이 되면 이제 그런 동작이 이제 필요가 없이 통화 품질이 올라가는 그런 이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케이스에도 블루, 레드 색상으로 L, R 좌우를 구분할 수가 있고요. earbud 하단에도 이렇게 색상과 네, 글자로 구분할 수 있도록 제작을 했습니다. 네, 어떤 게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헷갈릴 일이 없겠더라고요. earbud의 머리 부분에는요, 귀에 꽂았다는 걸 알 수 있게 해주는 센서 부분과 noise cancelling에 관한 마이크가 두 개, 통화에 관한 마이크가 한 개 있습니다. 이제 noise cancelling은요, 수준급의 적응형 noise cancelling을 탑재를 했고요. 착용 상태에 따라서 사운드 최적화하는 에이엔씨 기능이 있는데요. 만약에 이제 이어폰을 헐겁게 좀 끼더라도 마이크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소리를 분석해서 좀 균형 잡힌 사운드를 재생해 준다고 합니다. 일단 테스트를 해보면요, noise cancelling의 정도도 상당히 이제 수준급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국내의 인기 이어폰 오 종을 가지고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요. noise cancelling은 회사마다 조금 네, 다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에이엔씨를 활성화하면 좀 음악에만 집중할 수 있게 외부 소리를 거의 차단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제 소음이 있어서 가혹한 환경인, 어, 비행기에서도 테스트해본 경험이 있는데요. 이 테스트에서도 에이엔씨에 합격점을 줄 수 있는 게 거의 뭐 한두 개 정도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제 이번 버즈 쓰리 프로는요, noise cancelling이 작동이 되면 시중에 판매되는 이어폰 중에서 거의 네, 최고점을 줄 수 있을 정도로 외부 소리 차단 정도가 좋아가지고 음악 감상에 집중하게끔 해주는 그런 네, 제품입니다. 그리고 소음 제어 최적화 모드라고 주변 환경에 따라 사운드 최적화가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공사장 같이 막 쿵쿵쿵 하는 큰 소음이 발생하는 곳에서는요, noise canceling 기능이 이제 강화가 되고요. 대화를 시작하게 되면 주변 소리 듣기가 알아서 시작되는 그런 스마트한 에이엔씨 기능을 네, 탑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스템 끝부분에는 통화를 위한 마이크 하나가 위치하고 있어서 좀 더 이제 통화 품질이 올라갈 수가 있게끔 그렇게 제작이 되었는데요. 제가 차가 많이 다니는 거리에서 통화 녹음을 했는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Fullrange 유튜버 제이와이케이입니다. 오늘은 통화음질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Fullrange 유튜버 제이와이케이입니다. 오늘은 통화음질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Fullrange 유튜버 제이와이케이입니다. 오늘은 통화음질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통화 품질이 정말 좋아지지 않았습니까? 매뉴얼을 보니까요, 머신러닝을 통해서 좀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직접 대화하는 것처럼 깨끗하게 통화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번에 삼성이 역대급으로 통화 품질을 올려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작과 달라진 점이 바로 요 ear tip 부분인데요. 이렇게 이제 ear tip을 빼려고 하면 좀 네, 어려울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구조를 보니까 마치 똑딱이 단추처럼 홈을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놨어요. 혹시 이제 ear tip이 이제 귀에 꼭 맞으시는 분들은 제품을 많이 사용하다 보면요, 헐거워져 가지고 ear tip이 벗겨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악을 듣다가 빠져버려서 어디로 굴러갔는지 못 찾고 잃어버려 가지고 다른 ear tip을 껴서 사용한 경험 다들 있으시죠? 네, 버즈 쓰리 프로는요, 이러한 부분을 방지하도록 네, 잘 설계를 했고요. ear tip도 이제 전체가 좀 말랑말랑한 그런 방식이 아니라 귀에 닿는 부분은 실리콘으로 만들고요. 그 안쪽에 earbud와 연결하는 부분은 좀 딱딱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earbud와 연결할 때 똑딱이 단추처럼 만들기 위해 그렇게 제작을 했겠죠. 그리고 이제 소중한 이어폰에 김밥이 들어가지 않도록 이어폰에 그물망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본체에도 그물망으로 제작해 놓았습니다. 네, 세심하게 설계를 했죠. 자, 그 다음에 ear tip의 이제 요 모양도 보니까 네, 원형에서 이제 약간 타원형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이전에 다른 영상에도 설명드린 바 있지만 한 번 더 설명을 좀 드리면요. 물고기가 낚싯바늘에 걸렸을 때에 낚싯바늘에 바늘이 꺾이는 부분에 약간 돌기가 올라오는 부분은 이제 미늘이라고 하는데요. 물고기가 미끼를 먹고 난 다음에 다시 뱉으려고 해도 막 네, 빠지지가 않죠. 그런 부분이 이제 미늘인데요. 귀에서 잘 빠지지 않도록 만든 게 원형보다는 타원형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제가 실제로 이제 껴보니까 귀에 더 꽉 물려서 외부의 소음은 유입이 거의 되지 않고 오직 유닛이 만드는 사운드만 귀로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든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착용감도 수많은 귀의 내 외부를 쓰리디로 스캔해서 제작해서 그런지 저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편한 착용감입니다. 그리고 모델이 좀 별로긴 하지만 네, 디자인 어떻게 <laughs> 보이시나요? 개인적으로 이제 착용한 디자인도 네, 이렇게 보시면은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걸 끼고 밖에 나가면 소위 좀 네, 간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부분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earbud 볼륨을 조절하는 부분에 블레이드 라이트라고 엘이디 바가 들어가게 되었어요. 스마트폰과 블루투스 페어링 될 때, 그리고 이제 충전 케이스를 열고 닫을 때, earbud를 잊어버렸을 때 불빛이 나와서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엘이디 바가 있는 부분을 잡고 아래 위로 이제 swipe를 하면 이제 볼륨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 한 손가락으로 하는 방식이 아니어서 좀 더 정확하게 볼륨을 조절을 할 수 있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핀치 컨트롤이라고 포스 터치로 재생 일시정지 하는 것들, 뭐 다음 트랙 이동하는 것들, 사용자 선택 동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여기 줄기 옆면에 보면요, 요 가이드라인이 보이시죠? 이 부분을 그냥 터치하는 방식이 아닌 이제 이렇게 눌러줘야 되는 그냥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무선 이어폰을 이제 사용을 하다 보면요, 일반적인 정정식 터치 방식은 생각보다 그냥 작동하는 경우도 많아요. 저도 다른 이어폰에서 이제 하루에 좀 많은 시간을 사용하다 보면요, 뭐 한두 번 정도는 생기는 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포스 터치 방식은요, 정확하게 눌러서 작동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러한 오류 작동을 없앨 수가 있죠. 이제 눌러서 작동하는 이제 방식이 뭐 처음에 좀 어색할 수가 있지만 조금만 적응이 되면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버즈 쓰리 프로의 재생 시간은요, 에이엔씨를 켜고 earbud만 최대 여섯 시간, 케이스 충전 시 스물여섯 시간으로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고요. 생활방수 등급도 무려 아이피 오십칠로 최대 수십 일 미터에서 삼십 분 동안 견딜 수 있다고 하니까요. 뭐 집에서 잠깐 이렇게 이제 반신욕 할 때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음성으로 호출하는 기능도 들어갔습니다. 버튼을 누를 필요 없이 Hi Bixby라고 불러서 얘기하면요, 음악 재생과 정지 볼륨은요 컨트롤할 수 있어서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설거지할 때 막 장갑을 막 벗고 막 손 씻고 이어폰 누르기 굉장히 빡세거든요. 이제 그러한 때 이제 이 호출 기능을 사용하면요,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저는 설거지를 좀 많이 하는 가정적인 남자라서 이런 기능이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요즘 에이아이가 대세죠. 많은 분들이 업무나 일상생활에서 어, 이 에이아이 기능을 이용하고 계실 텐데요. 기존 버즈에서 지원되었던 에이아이 실시간 통번역 대화 모드에 이어서 이번 버즈 쓰리 프로의 듣기 모드가 추가가 됐습니다. 기존의 이제 대화 모드는요, 쉽게 말해서 뭐 전화, 뭐 외국인이 이제 대화하고 있을 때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 이 에이아이 실시간 통번역 듣기 모드는요, 여러분이 해외 미술관에 가가지고 도슨트 투어를 한다든지 뭐 강연이나 뭐 컨퍼런스 같은 곳에서 다른 사람들이 이제 많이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 스피커로 이제 번역 내용을 듣기 어려울 때 통역 내용을 네, 버즈로 들을 수 있어서 유용한 기능인데요. 이 듣기 모드는요, 이제 버즈 쓰리 프로를 착용을 하고 통역 앱을 이제 선택을 하시면, 어, 이렇게 이제 대화 모드, 듣기 모드가 있는데요. 실제로 이제 제가 올해 인터뷰를 번역한 영상이 하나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들어보면서, 어, 요 듣기 모드로 얼마나 이제 번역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Lots of passion for music and real audiophile.
이 사람들을 좋아하는 것은 이런 것들입니다.
They seem to always ask really good questions, and they, they seem just really knowledgeable and enthusiastic about, about music.
음악과 실제 오디오 파일에 대한 많은 열정이 있습니다. 그들은 항상 정말 좋은 질문을 하는 것 같고 음악에 대해 정말 지식이 많고 열정적인 것 같습니다.
와, 세상 진짜 <laughs> 좋아졌죠? 이렇게 실시간 통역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실시간 통번역 기능이 영어뿐만 아니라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고 있고, 어, 뭐 데이터가 안 되더라도 이제 원하는 언어팩을 이제 저장을 하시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유용합니다. 아, 나중에 이제 제가 아직 못 가본 루브르 박물관에 가서 도슨트 가이드 때 사용해보면 더 좋겠네요. 버즈 쓰리 프로를요, 지하철, 사무실, 집 등 다양한 공간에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앞에서 이제 장황하게 말씀드리긴 했지만 가장 큰 변화는 아무래도 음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에스에스씨라는 이제 삼성만의 코덱을 통해서 이십사 비트 구십육 킬로헤르츠의 고음질 무선 전송을 지원하고 있고요. 전작과 동일하게 이제 two-way 설계인데요. 스피커 하면 뭐 two-way, three-way라는 말이 있잖아요. 어, 여러분 이제 two-way를 쉽게 설명을 드리면 고역과 중저역으로 두 개로 나눈 거고요. 뭐 three-way는 이제 고, 중, 저역 세 개로 나눈 거라고 보면 되겠죠. 자, 이렇게 버즈 쓰리 프로는요, two-way 설계인데 이번에는 거기에다가 각 스피커에 하나씩 앰프를 이제 넣어가지고 이제 dual 앰프로 설계를 했습니다. 이렇게 dual 앰프로 설계를 하면요, 훨씬 더 이제 구동력도 좋아지고 음의 순도가 좋아지죠. 여기에 더해서 일반적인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아닌 고가 이어폰에 들어가는 이제 평판형 드라이버를 트위터에 적용해 가지고요, 최대 이제 사십 킬로헤르츠까지 섬세하고 정밀한 사운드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제가 처음 해보니까요, 가장 인상적인 것은 일단 저역 품질이 네, 정말 좋습니다. 저역이 아주 깊게 떨어지면서 해상력과 순도가 높고요. 저역의 양감이 뭐 많은 것도 아니고 또 너무 타이트한 저역도 아닌 딱 그 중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저역 스타일로 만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라이버가 이제 두 개로 나눠져 있다 보니 음의 분리도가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동안 이제 고가의 하이파이 시스템에서만 들었던 그런 효과음들이 아주 잘 들려서 와, 그냥 깜짝 놀랐습니다. 드라이버가 이렇게 이제 두 개로 나눠지다 보니까 이제 하나의 드라이버에서 나올 때와는 다른 이제 각 악기의 어떤 분리도나 스트레칭 표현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드라이버가 두 개로 나눠지게 되면은 하나의 신호를 드라이버에서 두 개로 이제 분리한 다음에 그 소리가 좀 이제 이음새가 이제 매끈하게 잘 이어져야 되는데 그런 대역 간의 이음새도 잘 이어집니다. 또 하나는요, 음의 순도가 이제 상당히 높아서 전반적으로 맑고 깨끗합니다. 아무래도 배음이 많은 좀 저역의 부분에 양감이 많은 그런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좀 이런 사운드가 나올 수 있는 것 같고요. 무선 블루투스지만 이제 에스에스씨 코덱으로 이십사 비트 구십육 킬로헤르츠로 보여줘서 이런 하이파이적인 사운드가 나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사운드 성향은요, 말씀드린 다시피 저역은 양감이 많은 것도 아닌 적은 것도 아닌 적절한 양감의 중역 고역은 플랫한 성향이고요. 하이파이 스피커로 본다면 모니터적인 성향이 강한 이제 비앤더블유 스피커에다가 약간 에너지감이 있는 파워풀한 앰프를 매칭한 느낌이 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원은 미국 고음질 스트리밍 서비스인 타이달에서 들었고요. 엠큐에이와 FLAC 파일이 골고루 서비스가 되고 있어서 이 두 개의 음원 포맷으로 들어봤고요. 대부분 이십사 비트 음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퀄라이저는 이제 디폴트 상태로 들어봤고요. 에이엔씨는 켠 상태로 들어보았습니다. 본격적으로 곡을 한번 들어보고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ake Us Stronger 이의 이십팔 초 부분에 나오는 첫 저역부터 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역이 상당히 깊게 이제 떨어지는데요. 단단함도 유지하는데 양감은 보통이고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이제 저역의 에너지감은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비트를 만드는 저역도 콘트라베이스가 만드는 저역, 그 다음에 베이스 드럼이 만드는 저역, 그 다음에 일렉트릭 기타가 만드는 저역 등 다양한 저역이 있는데 저역 해상력이 안 좋은 제품들은요, 이게 무슨 저역인지 구분이 잘 안 되거든요. 이 저역이 쿵쿵쿵 때리고 난 다음에 어떤 배음의 표현도 상당히 뚜렷하고 윤곽이 느껴지기 때문에 이 곡에서 어떤 저역을 사용했는지 확실히 알 수 있는 그런 저역입니다. 빌리진을 좀 들어보면요, 고중 저역의 밸런스감이 좋고 좀 플랫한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이러한 플랫함에서 저역이 살짝 강조된 뭐 대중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밸런스를 감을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초반에 하이햇 소리가 탁 나오잖아요. 그 소리가 고역이 찌를 듯한 그런 소리는 아니고요. 좀 적절히 열려있는 그런 스타일인데요. 버즈 쓰리 프로의 earbud의 드라이버가 두 개라서 그런지 초반부의 왼쪽에서 들리는 등 타 하는 그 스네어 잔향이 고스란히 잘 느껴지고요. 이런 부분도 느끼기가 상당히 쉽지 않은 부분인데도 정보량과 분리도가 좋아서 이런 부분이 차이가 나도록 만든 것 같습니다. 이 곡의 삼 분 삼십 초에서 일렉기타의 사운드가 왼쪽에서 따라따따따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 기타의 스트로크가 진짜로 스트로크 하는 것처럼 느껴지니까 훨씬 더 그루브감과 리듬감이 뛰어나게 표현이 됩니다. 사랑한다 말해도의 가장 처음에 그 김동률만의 특유의 중저역 보이스가 참 매력적인데요. 제가 이 부분만 한 삼십 번 정도 돌려준 것 같아요. 네, 난 네 옆에, 네, 난 네 옆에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이 중저역이 boosting 된 것도 아닌 아주 약간 된 듯한 그 적절한 선을 잘 지키면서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나오는 이소라님의 보이스가 나오는 부분에서 베이스가 둥 하고 떨어지거든요. 그 부분에 기타가 추가되는 부분에서도요, 어, 저역이 바닥 부분에 잘 깔려가지고 전반적인 곡의 어떤 빌드업들을 잘 만들어줍니다. 어, 개요에서도요, 가장 초반부에 나오는 당신은 무슨 일로 하면서 그 다음에 공간이 쫙 이렇게 열면서 가거든요. 그 부분의 ambience 표현이 얼마나 잘 되는가 중요한데요. 이 공간의 ambience가 꽤 넓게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컬의 한음 한음, 그다음에 피아노의 한음 한음이 어택이 되고 다시 사라지는 릴리즈가 그 잔향들이 아주 자연스러워서 듣기가 좋습니다.
다음으로 악동 뮤지션의 Dinosaur를 들어봤습니다. Dinosaur의 초반부에서 수현님이 초반에 우 하면서 이제 인트로를 막 하거든요. 이 우 인트로의 가장 마지막에 그 좌우로 delay를 넣어서 효과음을 만들었는데요. 그 효과음들을 사실 그동안 잘 못 들었었어요. 근데 이런 부분까지 디테일하게 들려서 음악이 다채롭게 표현이 됩니다. 이후에 이제 효과음들도 아주 아주 명료하고 순도가 높아서 아주 잘 들리고요. 후렴 부분부터 이제 베이스 저역의 비트를 만드는데요. 이 저역이 이제 샘플링으로 만들었겠다 하는 구분이 될 정도로 저역 해상력이 좋게 표현이 됩니다. Fanfare for the Common Man은요, 대편성, 금관악기, 그리고 타악기 편성 곡인데요. 가장 초반부에 이제 저보다 뭐 더 큰 막 이따만한 큰 북을 범, 범, 범 하면서 치거든요. 근데 이 소리가 이어폰으로 들으면요, 보통 막 너무 꽉 차가지고 나오는 그 배음들이 막 좌우로 막 부딪히다가 왜곡이 생기면서 그냥 막 사라져요. 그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 버즈 쓰리 프로에서는요, 약간 하이파이 스피커를 들을 때처럼 자연스럽게 이 북의 크기를 느낄 수 있도록 만들면서도 잔향이 아주 길게 남습니다. 물론 이제 금관악기의 소리가 막 뭐 빛나게 표현되고 그런 건 아니지만요, 역시 대편성 오케스트라의 맛은요, 저역이 잘 나올 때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그냥 저역의 양감으로 대편성을 막 조지는 게 아니라 명료하면서도 적당한 양감으로 거대한 소리를 표현해 주니까 네, 정말 좋습니다. 사이먼 래틀 지휘의 말러 심포니 이 번 마지막 부분도 들어봤습니다. 진짜 이 오케스트라의 그 큰 무대감을 표현해준다고 하면은 네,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이제 저역이 명료하고 깊게 떨어지고 적당한 양감으로 나와주니까 와, 막판에 오랜만에 이어폰 들으면서 막 닭살이 막 돋고 있어요. 와, 후반부에 막 트라이앵글이랑 막 큰 북이랑 막, 막 팀판이랑 심벌즈랑 막 난리가 나거든요. 그런데 이 최절정 부분에 오른쪽에서 일명 이제 종 같은 거를 이렇게 꽝 한번 치거든요. 그 소리가 고스란히 잘 느껴지거든요. 와, 이렇게 이어폰으로 말러 교향곡까지 들을 줄은 예, 몰랐습니다. 오스카 피터슨 트리오의 You Look Good to Me를 들어봤습니다. 원래 이 곡은요, 설명을 안 하려고 했어요. 말러 다음에 플레이리스트에 있어서 자동으로 좀 듣게 됐거든요. 그런데 인트로의 콘트라 베이스가 와, 이게 되는 겁니까? 그냥 베이스 기타가 아니라 그 콘트라만의 그 활을 긁고 있는 그 질감이 있거든요. 부 하면서 질감이 있는데 그 질감까지 아주 잘 표현이 되고요. 왼쪽에서 마디마다 들려주는 이제 트라이앵글의 소리도 어색함 없이 잘 울려주고요. 그 소리마저 아주 리얼하게 표현이 돼요. 그리고 이제 좌우가 아주 잘 구해서 들리는데요. 왼쪽은 이제 브러쉬로 연주하는 이제 드럼 세트, 그 다음에 가운데는 피아노, 오른쪽 콘트라베이스, 이렇게 어떤 좌우가 평소보다 훨씬 더 멀리 느껴지니까요, 분리도가 아주 뛰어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갤럭시 버즈는요, 워낙 대중적인 제품이라서 음질평을 이렇게 길게 말씀드리면은 보다가 <laughs> 많이 나가실 것 같은데 이렇게 길게 찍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만큼 하고 싶은 말이 정말 많은 제품이었고요. 버즈 쓰리 프로는 대중적인 무선 이어폰에서 좀 한 단계 그레이드를 올려놓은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대중적인 그레이드에서 약간 프리미엄급으로 올려놨다 생각이 되고요. 아니 근데 이번 버즈 쓰리 프로 케이스에서 Sound by 에이케이지 로고가 아무리 찾아봐도 안 보이더라고요. 이제 삼성 버즈 개발진이 온전히 개발했다는 생각이 드니까 뭔가 국뽕도 막 차오르고요. 확실히 사람들이 어떤 소리를 좋아하는지 알고 있는 듯한, 소리에 득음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이제, 이제 하산하여라. 가격도 품질 대비해서 잘 책정이 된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을 것 같다는 생각이 네, 듭니다. 이렇게 이제 음질이 뛰어나면서 통화음질도 좋고 네, 디자인도 예쁜 걸 찾는 분들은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제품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